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 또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의 평강과 풍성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라고 시작해서 어제까지 제8복제 마지막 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천국을 볼 것이미라고 말하는 것 같이 우리가 심령이 가난해져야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의의 핍박을 받아야 그 이유는 내 이웃을 내 몸까지 사랑하기 때문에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의 완성을 말씀하시면서 오늘 드디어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소금 같은 인생이라고 가르치십니다. 오늘 보면 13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짧은 말씀 중에는 대단히 중요한 진리가 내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소금은 대용품이 없을 만큼, 대신에 살 다른 물건이 없을 만큼 그 특성과 귀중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소금 때문에 소금 전쟁도 일어난 적이 있었고, 예를 들어서 닭 대신에 필요한 꽁을 삼을 수도 있지만 또 설탕 대신에 꿀을 사용할 수도 있고, 우유 대신에 요구르트를 대용할 수도 있으나 소금은 그 대용물이 전혀 없습니다.
특히 예수님이 당시에 소금이 대단히 귀해서 그 태양과 소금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고 할 만큼 영어로 소금을 솔트라고 합니다. 소금값을 salarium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유래되어서 salary가 나왔으면 샐러리맨 그러지 않았습니까? 봉급쟁이를 샐러리맨 합니다. 그 소금값에서 유래된 게 샐러리맨입니다. 그래서 샐러리맨이 봉급을 못하면 끼니가 어려움과 같이 이렇듯 소금도 생명과 관계되는 대중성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의학적으로 만일 이 소금의 분량이 하루 사람에게 1인당 15g이 필요한데 그게 채워지지 못하면은 인체 내 노폐물이 배설되지 못하고 독성이 축적되어서 종래는 사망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처럼 소금이 생명과 직결되는 생필품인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가장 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있어서는 안 될 사람, 있으나 마나 하는 사람, 그게 아니고 꼭 있어야 할 사람으로, 꼭 필요한 사람으로, 그래서 존재의 이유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그런 사람이 세상의 소금과도 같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의 소금 같은 사람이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는 것을 말할까요? 소금은 순수성이 있습니다. 첫째, 그 소금은 바닷물과 햇빛만으로 생성되는 자연 그대로의 순수성을 띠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이라면 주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 순수성과 진실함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실함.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로다고. 예수님 친동생이죠. 야고보가 말합니다. 나중에 형님이 아, 메시아시구나 하는 걸 깨닫고 말씀한 것입니다. 두 번째, 소금이 녹아서 썩지 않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김치 담을 때 소금으로 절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맛도 내지만은 부패를 방지하는. 그래서 레위기서 2장 13절 말씀 우리가 얼마 전에 통독하면서 봤지 않습니까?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금이 하나님 앞에 제물과 함께 드려지는 것처럼 참된 그리스도인은 소금이 녹아져서 썩지 않는 역할로 산 제물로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부패와 죄악이 물들어가는 세파 속에서 너희는 세상 소금이라.
셋째로 소금은 맛을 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소금이 안 들어가면 맛이 안 납니다. 이처럼 몸이 건조한 세상 속에 소금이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져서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맛을 잃지 않도록 하는 그 소금의 역할이 과연 무엇입니까? 네, 바로 복된 소식입니다. 그게 소금의 역할입니다. 바로 복음이라고 합니다. 진정 복음이 들어가면 절망의 소망으로 바뀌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고 괴로움이 평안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주님은 친히 소금으로 녹아 그렇게 지사 갈보리 십자가 그 언덕에서 우리를 대속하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이에 귀를 기울이며 이어서 14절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또 이어서 그 다음 절에 16절의 말씀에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태양은 빛의 근원이라고 합니다. 예, 우리 태양이 떴다가 밤에는 저녁에 지듯이 우리가 빛의 근원이요. 자연의 빛 가운데는 스스로 이런 빛이 태양에서 비친 그 빛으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의 빛 가운데 스스로 말하는 발광체, 스스로 태양이 타들어가면서 우리를 비춰주는데, 그런 것을 우리는 항성이라고 합니다. 항상 있는 별이라서 항성, 그 발광체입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그 항성이 주위로 해서 돌고 도는 게 이제 위성입니다. 위성이 지구 태양을 위주로 주위로 해서 도는 위성이 32개가 있다 합니다. 우선 대표적인 게 우리의 달이 있겠고, 화성, 수성, 목성, 금성, 토성 이렇게 쭉 있으면서 뭐 명왕성, 무지개 많습니다. 그래서 일, 월화수, 목, 금, 토가 전부 별 이름입니다. 일은 태양을 가리키는 거고, 월화수, 목, 금, 토는 전부 별 이름입니다. 그렇지. 그 태양에서 발하는 그 빛으로 나머지 32개의 위성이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빛으로 밤하늘의 별로 우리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놀라지 마십시오. 그 태양이 얼마나 신비하냐면은 그 발광체 태양이 불을 막 이렇게 일으키는 에너지를 일으키는데 그 태양과 같은 그 항성이 항상 있는 성이 상상을 초월할 만큼 개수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주에 엄청 광활해서 그래서 과학자들이 상상을 초월해서 몇천 개도 아니고 몇만 개도 아니고 이건 몇억 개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광활한 계지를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우리를 다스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공위성이라고 우리가 인공으로 만들어가지고 쏘아 올려서 돌아가는 걸 인공위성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발광체 밑에서 반사체가 되어야 빛을 잃지 않고 있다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도 직접 제자들을 가르치니까 너희는 빛이라고 가르치십니다. 왜? 예수님 빛을 받아서 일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본문에서 말하는 신령한 빛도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요한복음 1장 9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래서 8장 12절에 요한복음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즉 삼위일체 하나님 예수님을 발광체 빛으로 비유하고 있으며, 둘째 예수 믿는 사람 반사체 빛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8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생명의 빛, 진리의 빛, 구원의 빛, 예수님의 빛이 본체시요 빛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빛, 예수님 앞에 나와서 믿고 따르면 사도들과 제자들 모두 반사의 빛을 받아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의 인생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 나라로 옮기셨나니. 과학이 발달하고 머리에 지식이 들어가도 점점 윤리와 도덕은 땅에 떨어져 가고 어처구니 없는 미신이 날뛰고 있는 이 어둠을 어떻게 물리칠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은 이를 빛의 열매라고 가르칩니다. 에베소서 5장 9절 말씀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을 자신을 보게 합니다. 그 빛으로 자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빛이 있으므로 볼 수 있으며 특히 자신을 먼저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먼저 자신을 보고 자신을 바로 잡아야 이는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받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회개한 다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16절, 오늘 16절 말씀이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착한 행실이란 어떤 대가나 어떤 바람이 아니고 오직 순수한 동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이 바로 자기 희생을 감수하면서 행하여지는 것을 말함입니다. 자기 직임에 최선을 다하는 행실, 남이 하기 어렵고 꺼려하는 그 일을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과감히 나서서 실천하는 그러한 의, 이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한 것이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15절 말씀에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게 무슨 뜻입니까? 말은 말 아래 두는 것은 저는 해설책을 안 보고 그냥 말이라 해서 타고 다니는 말 밑에 두면 안 보이겠지 그 생각했지. 그 말이 아니라 우리 시골에서 뒷박으로 말을 대서 할 듯이 그 말, 그 영어로는 모글이란 모글, 곡식을 잴 때 말대박 그 기구인데 그 대박 안에 두지 말고 가리니까 말로써 가려지 말라는 뜻도 있지만 그런 그 경제적 물질 때문에 빛을 가려우지 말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개인의 안일, 세상의 향락을 빌미로 빛을 가려우지 말라는 것이며 오직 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는 것처럼 착한 행실과 의로움으로 하나님 영광을 위해 빛을 비추라 하시는 것입니다. 영국 3살 된 어린아이가 아빠가 운영하는 마구 상점에서 놀다가 그만 송곳이에 눈에 찔려서 양쪽 눈이 다 실명하게 된 후에, 장님이 된 후에 어찌어찌해서 첼로 오르간을 배우면서 자신을 극복해서 15살 되던 그 해에 나도 이와 같이 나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을 도울 방법이 없겠나 하고 자신이 꼭 필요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 방법을 고뇌한 끝에 드디어 점자체, 손으로 만져서 점자법을 여는 것을 개발하게 했답니다. 그가 루이스 브레유 점자체를 개발한 명인입니다. 이와 같이 바닷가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람 중에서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와 소유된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런 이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오늘도 새벽을 깨우면서 of the earth, of the earth, 이 땅의 소금이 되어서 땅에 스며드는 녹아 소금이 되어서 그래 스며들고 of the world, 세상의 빛이 되어서 세상에 나가 빛이 되어서 그런 나타내는 이러한 우리 선한 이웃의 존재의 이유가 우리가 전부 지체가 다 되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우리 모두 쓰임받는 우리 지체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